길용! 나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화력의 밤일을 스무 살 때부터 현재까지도 하고 있고 밤의 세계에서는 나름 잘 나가는 사람이야. 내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나의 삶을 자서전으로 쓰고 싶었는데 솔직히 누가 봐. 우연치 않게 이제 통풍이 걸려서 일을 한 삼, 사 개월 쉬면서 나를 되돌아보는 이제 시간을 가졌지. 인생에 위기 아닌 위기가 온 거야. 근데 위기는 뭐야? 위기는 기회야. 어? 위기는 기회이기 때문에 기회를 유튜버로 이제 하려고 이제 답이 나왔고 그 기간이 한 칠 개월 걸렸어. 장비 사고 뭐 사고 다 해서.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자서 동영상을 찍을까 해. 줄여서 자서동. 물론 가끔씩은 다른 영상도 올릴 거야. 그리고 화력에 과거 일했던 썰이나 란제리가 뭘까? 노래방이 뭘까? 이런 영상들이 조회수가 높더라고. 근데 나는 현재 진행형 아이엔지 중이잖아. 할 말이 엄청 많어. 진짜가 나타났어. 시작은 미약하지. 근데 끝은 창대할 거라 봐. 지금 당장은 허접하고 부족하고 그렇지만 노력하고 꾸준히 버틴다면 언젠가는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다고 봐. 그리고 영상 볼 때 반말이 대부분인데 존댓말 쓰려고 해봤는데 반말이 자연스럽더라고. 기분 나빴으면 죄송해요. 미안하고. 오늘 여기까지. 길용!